틀을 깨는 사진을 그리는 곳, 삼 대째 이어 사진관을 운영하고 있는 신예호 대진사진관 대표를 만나보았습니다.
할아버지 때부터 하셨어요. 네, 할아버지는 대구 쪽에서 이제 사진관을 하셨고요. 그 아버지는 이제 여기 포천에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제 쭉 해오셨었는데, 그 당시 때는 사진과 이제 비디오 쪽도 이제 같이 하셨고, 그래서 이쪽에서 나름 이제 크게 하셨거든요. 이렇게 되다 어떻게 보니 또 이렇게 <laughs> 파업을 이렇게 됐습니다. 삼 대째.
사실 신 대표의 본래 꿈은 사진이 아니었습니다. 청소년 시절 누구보다 방황의 시기를 보냈고 춤에 빠져 유명 가수의 백댄서 생활까지 거쳤습니다. 운동을 좋아했기에 이후 복싱으로 심신을 강화하며 방황의 시기를 마쳤고 지난 이천팔 년 케이비아이 전국 생활체육대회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그 사이 부친의 권유로 대학 전공을 사진으로 선택하며 조금씩 현재의 업에 흥미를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복싱이요? <laughs> 복싱은 그 원래 제가 복싱을 좀 좋아했어요. 취미 삼아 이제 젊었을 때부터 했는데, 그게 그러니까 뭐 대회도 좀 나가보고 그냥 취미 삼아, 그리고 이렇게 복싱 관계자들과 연을 맺다 보니까 대회장도 많이 다녔거든요. 업이 이제 사진을 하고 있었으니까 그 그냥 일하러 가는 게 아니라 복싱장에 이제 사진 촬영을 하고 싶어서 이제 그냥 찍으러 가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관계자들과 연이 되더라고요. 학창 시절 방황을 많이 했었어요. 어렸을 때 이제 공부도 좀 곧잘 한다고 이제 하긴 했었는데, 그 대학을 사실은 이제 안 가려고 했었는데, 그 아버지의 이제 강력한 권유로 사진학과를 이제 가게 됐죠. 실은 이제 그때부터 이제 사진에 대해서 사진을 만나게 됐고, 그렇게 연을 맞-, 맺어서 하게 되다가 계속 그 일이 재밌진 않았어요. 근데 사진업을 공부를 하고 한 오 년 정도 지나면서부터 좀 매력이 느끼기 시작하면서 이제 그때 조금씩 이제 심층적으로 공부하게 됐죠.
수년 전 부친이 건강상의 문제로 사진관 운영이 어렵게 되자 신 대표가 직접 대진사진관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직까지도 주위에서는 그의 실력을 높게 사 서울 강남 정도에서 스튜디오를 꾸려야 하는 것이 아니냐 질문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본인도 그에 대해 고민이 많았지만 시간이 흘러 포천 지역에서도 충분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 그의 감성이 필요한 사람이 포천까지 발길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같은 경우는 지역 봉사활동도 많이 하셨거든요. 무료 결혼식부터 해가지고 지역 내 영정사진 뭐 어르신들도 많이 찍어드리고 그랬는데, 예전에는 그 생각을 못했는데 저도 이제 꼭 아버지 때문이 아니었는데요. 저도 사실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뭔가 이 포천 지역에서 제가 받은 또 대가를, 대가성은 아니지만 좀 환원하고 싶다는 생각도 있었고, 그래서 또 올해부터 이제 동사무소에서 또 불우이웃 이 가족사진과 영정사진도 이제 맡게 돼서 이제 일을 시작하게 됐고요.
그가 운영하는 대진사진관은 업계 최초로 취업 포털 사이트 커리어와 엠오유를 맺어 전략적 기술 제휴를 통한 취업사진의 전문성과 완성도를 높이고 있는 곳입니다. 그 외에도 증명사진 잘 찍는 집이라는 타이틀로 유명하며 유명 포털 사이트에 대진사진관을 검색하면 평점 십 점 만점에 십 점, 평가 내용 또한 칭찬 일색입니다.
취업사진은 가장 크게 증명사진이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진마다 그 장르마다 컨셉이 좀 달라요. 취업사진은 일단은 이제 인사 그 면접하시는 분들이 보는 사진이잖아요. 가장 큰 호감을 일으키기 위해선 그 자신감이 이제 담겨 있어야 되고요. 그 자신감을 이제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사실 한두 컷, 그리고 맨 처음 대면한 사이에서 그 그런 좋은 내용을 이끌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 일단은 교감을 하고 그 피사, 그 사람의 갖고 있는 그 자신감을 최대한 이끌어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그게 가장 큰 차이점. 증명사진. 저는 이제 증명사진에 대한 풍토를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보통 사람들이 인식할 때 사진관 가서 증명사진을 찍자. 찍으러 오셨어요. 보통 사진관 가면은 진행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 앉으십시오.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수고하셨습니다.
그게 끝이잖아요. 아까도 이제 취업 사진 얘기할 때 잠시 얘기를 드렸는데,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 불과 일, 이 분 대면하고서 그 자기의 경계심을 그 촬영자에게 풀어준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이 증명사진에 대한 풍토를 완전히 바꿔버리고 싶어요. 적어도 포천에서는. 사진에 대한 접근을 그 화려한 테크닉으로 포장하고 싶지 않아요. 요즘 뭐 흔히 얘기하는 포샵, 포토샵, 이제 포샵이라고 많이 얘기하죠. 아니면 뭐 촬영 조명을 굉장히 뽀샤시하게 <laughs> 그런 테크닉이 아니라 정말로 진실 담긴 사진을 찍고 싶어요. 지금까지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노력을 할 거고요. 물론 쉽지 않은 길이지만 끊임없이 계속 노력을 할 거고요. 포천방송 시청자 여러분들이 와주신다면 제가 갖고 있는 모든 걸 쏟아내서 그 타 사진관이랑 좀 다른 걸 느껴드리게 하고 싶어요. 그 작은 서류 사진, 증명사진 찍는데 또 완전 다를 수 있다는 거를 꼭 느끼게 해드리고 싶고요.
제가 만난 신예호 대표는 화려한 테크닉만을 내세우지 않고 감성과 사랑을 담고 있는 사진을 찍기 위해 노력하며 지역 안에서뿐만 아니라 지역 밖에서도 그 실력을 인정받고 있는 포토그래퍼였습니다. 지금까지 포천방송 장영관 기자였습니다.